토지는 전용면적 360평으로 넓은 마당과 텃밭이 있는 댁입니다. 목조 구조이고요. 사이딩과 스타코로 외장 마감하였습니다. 토지 400평이고요. 주택은 59평입니다. 오수관로와 지하수, 지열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석재 테라스로 관리가 편리하고요. 캐노피 아래 쉼터 공간이 넓습니다. 픽스창이 있어 채광이 좋은 넓은 거실입니다. 1층과 2층까지 개방된 높은 거실 천정 구조입니다. 냉장고 한 대 공간이 있고요. 인덕션을 사용합니다. 나머지 냉장고는 다용도실에 보관합니다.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와 냉장고가 있습니다. 1층 방 2개 중 안방입니다. 1층 욕실 2개 중 공용 욕실입니다. 2층 복도실에는 건식 수전이 있습니다. 2층 방 2개 중 두 번째 방입니다.